의미를 가지고 해석으로서, 해석 기초로서 어떤 의미를 갖느냐, 이렇게 되는 거죠. 팔자에 없다는 건 중요하기 때문에 뒤에 보면은, 저 뒤편에서 보면은, 174페이지 보면, 다시 다루고 있습니다. 중요한 건 꼭 두 번 나와요. 두 번에서 세 번, 네 번까지 나오는 거 있습니다. 그 무자법에 의해 팔자에 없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거냐? 팔자에 없는 것은 결국 없다는 의미와 통한다. 굉장히 쉬운 말을 어렵게 해놨죠. <laughs> 아, 그전에, 그냥 없다, 없는 건 없는 건데, 없다는 것은 결국은, 이 결국은이 중요한 거죠. 결국은 없다는 것과 의미가 통한다. 팔자에 있는 것은 싫든 좋든 인생과 신체의 부분으로 끼안고 살아야 되는 것이다. 팔자에 있다는 것의 의미는 뭐냐? 싫든 좋든, 싫든 좋든 그것이 인생이나 신체의 부분처럼 감당하고 살아야 된다는 거죠. 고로 팔자에 없는 글자는 운에 의하여 변화를 부렸다 하더라도 결국은 없는 세월로 환원되게 되는 것이다. 팔자를 잘 분석하려면 결국 이 점을 염두에 두고 분석을 해나가야 된다. 없는 것은 반대편에 숨어있고 무대 위에 없는 것이다. 자, 이 말은 반대편에 숨어있다 말이 무슨 말이냐면 크게 봤을 때 음양운동을 의미하는 거죠. 뭐가 있다. 있다죠, 그죠? 그 다음에 없다. 없다라고 태양이 어디에요? 지면 위에 있다. 이러면 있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지면 위에 없다면 시야에 사라졌을 뿐이지 어떻다고 해? 그런 기운이 어디로 해? 반대편에 사실은 숨어서 존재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기본적으로 드러난 공간에 빠져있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고 해가 이렇게 지나갈 때 이 구간에서 이 구간까지 태양이 드러나서 비칠 때는 어떻다고 해요? 있는 것으로 한시적으로 쓰지만 어떻다고 해요? 공간적인 어떤 부분에서도 결국 시간이 지나서 태양이 넘어가 버리면 결국 이제 없는 거하고 똑같이 환원되어 버리는 거죠. 이게 똑같은 상황에서는 해가 어디서 어디서 지면에서 지면까지죠, 그죠? 근데 팔자에 없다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제한된 공간 속에서 한시적으로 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제한된 공간에 한시적으로 쓴다. 그 다음에 없다는 것은 또 어디에 있다? 이면에 존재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무자에서 주로 그 오행적으로 없는 것, 오행적으로 없는 것, 그 다음에 육친적으로 없는 것, 이렇게 두 가지로 기본적으로 예, 크게, 물론 이제 아주 중요한 신살들에서도 신살 중에서 없는 거로도 땡겼을 수 있습니다. 신살 중에서.